안녕하세요. 내차가알고싶다 기능장용입니다. 오늘은 그랜저HG 차량인데 실내에서 잡소리가 난다고 해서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어떤 소리냐면 꼭 이제 통신 소리 비슷한 지직지직 하는 소리가 많이 들렸는데요. 에어컨 방향을 틀면 잠깐 안 났다가 또 났다가 하는 증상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방금 보신 게 지금 뗀 부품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요 부품이 히터 컨트롤러라고 하는데요. 요 부품에서 에어컨에 관한 한 모든 기능을 다 제어를 합니다. 자, 요 부품 같은 경우는 운전석 쪽 바람 방향을 조절하는 액추에이터고요. 요 밑에 부분이 운전석 쪽 온도 조절하는 이제 액추에이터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똑같이 달려 있는데요. 이쪽 편은 이제 조수석 쪽에 바람 방향, 이쪽은 조수석 쪽에 온도를 조절하는 그런 액추에이터입니다. 방금 보셨던 부분이 이제 운전석 쪽 액추에이터가 자기 자리를 못 잡고 계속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었습니다. 요 안에도 위치를 알려주는 센서들이 있는데 그 위치를 제대로 못 잡아서 계속 작동을 했던 겁니다. 일단 요 부품이 고장난 걸 확인했기 때문에 요 부품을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차에서는 굉장히 많은 부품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조금 난해한 위치 중에서 하나입니다. 자, 요 부품이 불량 부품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샘플하고 똑같은 부품이죠. 자, 신품 액추에이터로 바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마쳤는데요. 작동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볼게요. 먼저 방향타 때문에 소리가 났으니까 정확한 위치에 정지를 해서 소리가 안 나는지 한번 눌러 볼게요. 중간 방향 정지 정확하게 했고요. 위아래 정확하게 했고, 아래쪽 정지했고요. 아래쪽하고 위쪽 정지했고, 예, 중앙으로 정지 정확하게 했습니다. 예, 소리는 이렇게 안 나는 걸 확인을 했고요. 이 부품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하고 크게 관계없이 어느 정도 연식이 되면 주로 고장이 나는데요. 요거는 뭐 몇만 킬로마다 교환해야 되겠다 뭐 이런 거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 비슷한 소리가 난다고 하면 요 부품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걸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잡소리 관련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요. 잡소리 관련해서 전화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잡소리 관련해서는 전화문의로 해서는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잡소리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실차를 운행을 해보고 어디에서 나는지, 뭐 어떤 상황에서 나는지 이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본 다음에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잡소리 관련해서는 전화문의는 최대한 자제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차가알고싶다에서는 카센터에서 자동차 정비를 받으시면서 호구가 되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평소 내 차 관리나 정비 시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